자, 봅시다. 다음은 이제 강화 이론입니다. 강화는 아주 중요하죠. 여러분들 강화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봅시다. 강화이론. 어떤 행동을 한 결과가 스스로에게 유리하면 그 행동을 더 자주 하게 된다고 보는 이론으로 그 행동의 결과로 주어진 것으로 행동의 빈도를 높이는 자극을 강화인이라고 하는데, 이런 강화인은 1차적 강화인과 2차적 강화인으로 나누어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강화이론은 이것만 꼭 배워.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도 똑같아. 내가 행동을 했어. 근데 그 행동의 결과가 여러분에게 유리해. 그럼 그거 자주 해, 덜 하게 돼? 자주 하게 되지? 강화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거야. 빈도를 증가시키는 거야. 여러분들이 학생에게 무언 특정 목적을 달성하면 강화라는 얘기가 나오면 어떻다? 그 원하는 행동을 계속 늘어나게 하는 거야. 늘어나게 하는 거, 늘어나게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는 가장 중요한 게 빈도가 늘어난다는 거야. 빈도가 주는 거는 뒤에서 배우는데 벌 또는 뭐지? 타임아웃, 그런 게 바로, 또는 소고, 이런 것이 빈도를 줄이는 거고, 강화라는 단어는 무조건 늘어나는 거야. 무조건 늘어나는 거야. 자, 한번 필수 암기 단어 문장을 봅시다. 자, 빈도가 증가하는 겁니다. 빈도가 증가. 자, 그 다음부터는 제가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들어. 편하게 들어서 필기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자, 요거는 제가 이렇게 쭉 한번 설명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강화에는 종류가 굉장히 많어. 엄청 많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화를 다 하는데 이걸 다 싫으면 왜? 머리에 쥐가 나. 그러니까 지금은 강화의 맛배기만 봐. 맛배기만 봐라. 그래서 굉장히 조금만 실은 거야. 자, 강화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많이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정적 강화야. 정적 강화는 어떤 애의 특정 행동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강화라는 건 뭐지? 늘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상 같은 걸 주는 거야. 뭐지? 좋은 자극을 주는 거야. 좋은 자극을. 좋은 자극을 줘서 어떻게 돼? 상대게 원하는 행동을 늘리는 거야. 강화는 무조건 빈도가 늘어난다 그랬어. 자, 그 다음에 부적 강화라는 게 있어. 자, 부적 강화는 뭐냐면은 걔가 싫어하는 걸 없애줘. 곧 불쾌 자극을 없애줘. 그래서 어떻다? 결론적으로 뭐야? 이것도 뭐지? 늘리는 거야. 예를 들면 뭐 어떤 게 있을까? 어떤 게 있을까? 어떤 애가 숙제 뒤지게 안 와. 뒤지게 안 와. 그럼 숙제를 잘해오면 청소 면제해준다 그래. 그럼 청소는 뭐야? 얘가 좋아하는 거야? 싫어하는 거야? 대부분 싫어하는 거지. 저는 청소하는 거 좋아해요. 그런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고 대부분 청소를 싫어해. 그럼 청소가 뭐야? 걔한테는 싫은 자극이야. 그걸 빼주면 어떻게 되지? 원하는 목표 행동이 뭐야? 숙제 해오는, 과제물 해오는 걸 많이 하게 되는 거야. 이걸 바로 뭐라? 부적 강화라고 하는 거야. 이때는 뭐겠어?
그거 하면 상 준다고 그러잖아. 그런 게 정적 강화에 해당이 되고, 그리고 이러한 강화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계획이 있어. 강화 계획이라는 게 있어. 강화 계획, 이것도 그냥 뭐 필기하실 분은 필기하실, 강화 계획이라는 게 있어. 강화 계획은 뭐냐면 강화물 있죠. 강화물을 언제 어떻게 줄지에 대해서 계획을 짜는 거야. 거기에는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네 가지는 반드시 외우세요. 자, 어떻게 주냐면 처음에는 고정 간격 강화라는 게 있어. 고정 간격 강화는 뭐냐면 일정한 시간마다 주는 거야. 일정한 시간마다. 뭐가 있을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학교 가면은 월급을 타죠. 월급은 며칠 날 받지? 17일에 받아. 17일에. 자, 17일에 받으면 어떻지? 매달 16일 정도 되면 기분 되게 좋지. 그리고 월급은 어떻게 돼? 매달 일정하게 주지. 그래서 고정이라는 단어는 어떻다? 일정하게 주는 거야. 그 다음에 간격이라는 건 뭐다? 시간을 얘기하는 거야. 지금은 여러분들이 막 배운 거니까 안 까먹는데 이 간격의 의미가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아야 돼. 간격은 뭐다? 시간이다라는 걸 반드시 외워야 돼. 자, 이러한 거의 약점은 뭐야, 여러분들? 약점이 뭐지? 18일 되면 어떻게 돼? 요즘은 이제 뭐 워낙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월급 로그아웃이라고 알아요? 월급이 들어오고 한 3시간 정도 되면 다 빠져나가. 카드에서 빠져나가고 다 빠져나가서 실제로 남아있는 돈이 별로 없어. 그럼 어떻게 되지? 18일부터 아씨, 다음 달 급여까지 어떻게 기다리지? 어때? 딱 강화를 받는 17일만 기분 좋고 그 다음부터 어떻다? 아, 맥 빠지는 거야. 그런 말은 뭐라면 강화 후 휴지가 발생한다 그래. 왜? 긴장이 떨어지는 거야. 어? 이런 거 약점이야. 이거의 약점은 뭐냐면 고정으로 주는 건 다 그래. 고정으로 주고 일정하게 주는 거는 항상 이래. <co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고정 비율 강화입니다. 자, 고정이라는 뜻은 뭐라 그랬어 내가? 일정이라 그랬지. 자, 근데 여기서는 비율은 뭐야? 횟수야. 몇 번에 한 번씩 줄 것인가를 결정하는 거야. 자, 대표적인 게 뭐 있어? 여러분들 보통 학회실이나 이런 데 많이 가나? 2학년 때 되게 많이 가지 않나? 3학년 되면 좀 덜 가는데 2학년 때는 학회실 되게 뻔질나게 가잖아. 그래 놓고 가서 1학년들한테 선배 노릇도 좀 해보고, 야, 대학교는 이렇게 하는 거야. 자기도 잘 모르면서 그렇게 하지. 그러면서 점심시간 되면 어떻게 돼? 짜장면 시켜 먹지 않나? 그치? 그럼 어떻게 돼? 짜장면 시키면은 학교까지 배달해 주잖아. 그러면 거기서 뭘 갖고 오지?
쿠폰 주잖아. 10번 시키면 뭐 하나 줘? 만두 서비스로 주고 그러잖아. 그런 거 뭐야? 짜장면 10번 시켜 먹으면 쿠폰 하나씩 주고. 그럼 어떻게 돼? 그런 게 요렇게 해당되는 거야. 이런 게 해당되는 거야. 근데 이것도 어떻게 돼? 여러분들 10번 딱 해서 이제 만두 딱 시켜 먹었어. 그럼 뭐지? 짜장면 좀 바꾸죠? 에이, 이제 질리니까 에이, 쿠폰도 아깝고 그런데 여지껏 한 8개 놨으면 어떻게 돼? 그 쿠폰 받으러 계속 가는데 어떻게 해? 10번 하면 이제 아쉬운 게 없잖아. 그럼 짜장면 좀 바꾸지. 그래서 여기도 마치 휴지가 발생하는 거야. 고정의 약점이야. 고정의 약점. 일정하게 오는 거는 받고 나서는 사람들의 긴장이 떨어지는 거야. 자, 근데 변동 간격 강화는 요거 뭐라 그랬어? 간격이 뭐라 그랬지? 시간이야. 지금은 기억하는데 나중에 시간과 횟수를 무진장 헷갈려 해요. 변동은 뭐겠어? 여기는 일정이면 불규칙하게 주는 거야. 불규칙하게 주는 거야. 이거의 약점이 아니고 요건 좀 강점이 있어. 이걸 받는 상대방은 되게 기분 나빠. 언제 줄지? 아, 시간을 딱딱 알려서 주지. 언제 받을지 모르니까 어떻게 해? 그거 받으려고 계속 일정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어떨 때 긴장감이 유지되는 게 있어. 그치? 자, 이런 경우가 좀 있지. 이게 바로 변동 간격 강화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 변동 비율 강화는 어떻다? 횟수로 불규칙하게 주는 거야. 이것도 역시 꾸준한 반응이 일어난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한번 외우시기 바랍니다.